바라만 봐도 행복한 사랑. 손옥희. 이른 아침 싱그러운 바람에 괜스레 설레고 붉게 타오르는 하늘이 쳐다보기 힘들 만큼 눈이 부시다. 온 세상이 그대 위해 존재하고 생명 하나하나에 가슴이 두근거리는 어쩌다 마주치는 눈빛에 한없이 빨려 들어가고 이유 없는 슬픔에 눈물이 흘러도 그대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하늘을 난다. 잔잔한 호수에 낙엽 한 잎 내려앉아도 일렁이는 작은 파문 변함없이 안아주듯 송두리째 가지고 싶은 마음이야. 간절하지만 이렇게 바라만 봐도 행복한 마음이라면 일생에 한 번 있는 크나큰 사랑이리라.